안녕하세요. 서울시 영등포에 살고 있는 김선용 여자친구 22살 최은주입니다. <laughs> 남자친구는 저보다 3살 연상인 25살이고 이름은 김선용입니다. 저희는 이제 제 친구의 소개로 만났고요. 처음에는 되게 너무 무뚝뚝해가지고 저한테 별로 관심이 없나 싶었는데 무뚝뚝한 구석도 있지만 되게 그 안에 귀여운 면모도 되게 많아서 매력 덩어리 같은 사람이에요. 오빠가 저한테 항상 되게 밝은 모습만 보여줬었는데 최근 들어서 집안일 문제로 조금 되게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. 2년 동안 저희가 연애하면서 그렇게 힘들었었던 건 처음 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빠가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안쓰럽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저한테 밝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저는 또 되게 미안하더라고요. 제가 오빠한테 항상 힘이 돼주지 못하고 익숙하게 기대만 왔고 이런 것들이 너무 당연시 되다 보니까 아, 내가 이번엔 오빠한테 든든하게 힘이 돼보자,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오빠, 안녕. 2주년을 맞이해서 내가 조금 특별한 선물로 영상편지를 준비했어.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생각해보면은 우리 처음 만났을 때는 별로 막 할 말도 없어서 뻘쭘하게 있다가 지금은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전화할 시간도 없어가지고 하는 거 보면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오빠가 요즘 최근에 취업 문제로 좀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런 문제들 속에서도 항상 힘들지만 또 잘하고 있는 모습들 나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. 내가 오빠를 좋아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듬직함인데 그 듬직함을 이용해서 책상에 잘 붙어 있고 공부 열심히 하다 보면 노력의 결과가 오빠를 배신하지 않고 좋은 결과로 잘 다가올 거라고 난 믿어 의심치 않아. 항상 바쁜데 먼저 전화해주는 것도 너무 고맙고 또 나 한번 보려고 찾아와 주는 것도 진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 나중에 오빠 취업 잘 되면 우리 같이 약속했던 오키나와 꼭 가자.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또 오빠가 너무 가고 싶어 했던 그 큰 수족관 가서 물고기 사진도 많이 찍고 재밌게 잘 놀다 왔으면 좋겠어.
끝으로 2주년 맞이해서 항상 내 옆에서 내 편이 돼준 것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항상 서로 부족한 점 잘 채우려고 노력하는 거, 그리고 맞지 않는 거 양보하고 사랑하고 그런 것들 앞으로도 지금처럼 똑같이 되게 행복한 연애 했으면 좋겠어. 오빠, 2주년 다시 한번 너무 축하하고 사랑해. 그리고 오빠 화이팅!